토트넘의 본격적인 위기는 내년 일월이다 라는 말이 요즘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나오는 이유 혹시 알고 계신가요? 굵직한 경기 일정을 꿰고 계신 축구 팬이라면 바로 짐작하실 겁니다. 바로 내년 일월 십이일 개막하는 아시안컵 때문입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결승까지 간다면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토트넘 경기에서 보지 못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우승은 물론이고 기세를 몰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노려보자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손흥민 없이 일월을 어떻게 버티냐는 고민이 시작된 거죠. 그도 그럴 것이 화끈한 공격 축구를 앞세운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의 플레이는 팀을 무패 행진으로 이끈 주역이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즌 원톱으로서 확고히 자리매김한 손흥민. 현재 체력 고갈이 우려되는 상황에서도 매 경기 출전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 아이러니하게도 손흥민을 좋아하면서도 미워할 수밖에 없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포지션이 겹치는 선수들입니다. 타 팀에서는 펄펄 날아다니며 세계 최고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모우라와 페리시치, 브리안 힐 같은 선수들이었죠. 현재 전방 십자인대 부상 후 수술을 받아 회복 중인 페리시치는 지난 시즌 내내 손흥민과 경쟁하며 골치를 아프게 했습니다. 인터 밀란에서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맺은 인연을 바탕으로 기용된 그는 콘테의 아들이라 불릴 정도로 돈독한 관계를 자랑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의 반응도 우호적이었는데요. 빅클럽을 거치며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한 경험이 있는 페리시치야말로 토트넘에 필요한 존재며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었죠. 게다가 역대 최고로 양발을 잘 쓰는 선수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전성기에는 화려한 경력을 자랑했고요. 문제는 왼쪽 측면 공격수로 출전하는 손흥민과 페리시치의 호흡이 그다지 좋지 않았다는 점이었는데요. 페리시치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 부분, 바로 스피드와 머뭇거림이죠. 윙백치곤 스피드가 빠르지 않아 윙어와 호흡 차이가 발생해 결국 공격 기회를 놓치곤 했는데요. 심지어 경기장 내에서도 손흥민이 제발 패스 좀 하라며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보였을 만큼 결정적인 순간에 머뭇거리는 행동이 심했습니다. 심지어 영국 현지 매체들까지 손흥민과 페리시치의 불협화음에 대해 지적했는데요. 콘테 감독이 페리시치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탓에 손흥민이 어쩔 수 없이 수비에 가담해야 했고 이 때문에 팀 전력이 떨어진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손흥민의 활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한 데다 실제로 페리시치 없이 손흥민이 출전할 때 오히려 득점력이 좋다는 평가까지 나왔죠. 실제로 지난 시즌 폭망한 성적이 그 증거였고요.
이런 상황을 면밀히 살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을 맡자마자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포지션부터 조정해버립니다. 벤치 신세가 된 페리시치. 콘테 감독 시절처럼 윙백이 아니라 윙어로 분류됐고 선발로 출전하는 손흥민의 백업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난 시즌과 달리 매 경기 주전으로 나서지 못하고 교체 투입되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이제 훈련 중 입은 부상으로 어렵게 되었고요. 이처럼 여러 이유로 사이가 썩 좋지 못했던 손흥민과 페리시치였지만 페리시치가 부상을 입은 상황에 손흥민은 누구보다 따뜻한 응원을 보냅니다. 형제여, 우리는 널 정말로 응원하고 있어. 너의 고통 또한 느끼고 있어. 이미 최고의 선수인 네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기를 기다릴게 라고 말이죠. 이에 화답하듯 페리시치는 수술 후 재활을 선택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갈 것을 다짐했고요. 한편 영입 당시 손흥민의 경쟁자로 여겨졌지만 결국 손흥민의 그늘에 가려 이적하게 된 선수 루카스 모우라도 있습니다. 모우라는 폭발적인 드리블 실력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이전 팀이었던 파리 생제르맹에서 핵심 역할을 한 선수인데요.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 팬들의 관심은 손흥민과 모우라 중 누가 측면 공격수 자리를 꿰찰 것인가 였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동갑내기인데다 각 팀의 간판 공격수였다는 점도 비슷했는데요. 모우라는 브라질 국대로도 뽑힐 만큼 대단한 선수였지만 손흥민이 주전으로 활약할 때는 그라운드에 설 기회조차 얻지 못했죠. 그가 빛난 순간은 경쟁자 손흥민이 아시안게임으로 차출당했을 때와 부상을 당했을 때뿐이었습니다. 결국 입지를 굳히지 못한 모우라는 팀을 떠나기 전 인터뷰에서 내게 있어 손흥민과 함께한 것은 큰 기쁨이다. 나는 그가 골든부츠라는 업적을 달성해서 매우 행복하다. 손흥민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며 프로페셔널한 선수다. 그는 우리를 위해 더 많은 골을 넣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고 눈물을 흘리며 토트넘을 떠나갔죠. 그런데 요즘 흥미로운 소식이 들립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화려하게 부활했으며 우승까지 안겨다준 모우라가 다시 유럽 구단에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건데요. 토트넘에서 뛰려던 손흥민과 겹치지만 않으면 된다는 썰을 모우라가 입증한 셈입니다. 심지어 신성, 유망주라는 화려한 타이틀과 함께 손흥민을 대체할 거라는 평까지 들었던 젊은 선수마저 뒷방 신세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이천일 년생 브리안 힐입니다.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을 단계적으로 밟았지만 프리미어 리그로 온 그는 별다른 활약도 없이 계륵이라는 평가를 들어야만 했는데요. 피지컬이 문제였습니다. 그라운드에서 장점인 돌파 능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밀리면서 결국 벤치 신세가 됐죠. 결국 발렌시아로 임대 이적을 간 브리안 힐. 놀랍게도 이십팔 경기 네 골 삼 도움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렇게 실력 있는 선수들도 손흥민과 함께 있으면 후보로 전락하는 상황이 잇따르고 있는 것이죠.
토트넘으로 다시 돌아온 그는 현재 페리시치와 솔로몬 등 선수들의 부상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교체 출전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도 실패한다면 일월 이적 시장에 이름을 올리게 되겠죠. 이번 시즌 손흥민의 최전방 공격수 소화와 본인의 실력 부진으로 먹튀 공격수라는 오명까지 얻은 히샬리송 역시 위태롭습니다. 이적료 약 구백억 원으로 영입 당시 케인을 대체할 공격수로 기대를 한몸에 모아왔던 히샬리송. 그런데 개막 이후 리그에서 너무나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죠. 스포츠 경기가 피지컬뿐만 아니라 멘탈도 중요한 만큼 히샬리송이 지난 몇 개월간 개인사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다는 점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토트넘 팬으로서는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데요. 토트넘에서는 손흥민에게, 브라질 대표팀에서는 네이마르와의 경쟁에서 밀려 서러운 눈물까지 쏟아낸 그였습니다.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히샬리송과 손흥민의 조합에 고심하고 있다는 후문도 들려오는데요. 히샬리송 원톱에 손흥민이 좌측면 공격수로 나오자 기대 이하의 성적이 나왔고 결국 손흥민이 최전방으로 나서면서 팀이 살아났기 때문이었죠. 이렇게 되면 히샬리송이 붕 뜬 상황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토트넘에서 골키퍼로 활약했던 브래드 프리델마저 히샬리송은 현재 손흥민과 호흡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은 무조건 일월에 추가적인 공격수를 보강해야 한다. 손흥민이 지나칠 정도로 혹사당하고 있다. 그가 최고의 상태가 아닐 경우를 대비해 다른 공격수를 준비해라 라는 의견을 제시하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을 제외하고 다른 선수들이 여러 이유로 흔들리는 상황이 위태로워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쩔 수 없는 공백이 예상되는 일월, 토트넘이 예상되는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